당연히 시세를 어느 정도 파악한 상태에서 다가가셔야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리는 6가지 정도만 잘 믹스를 하시면은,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잘 사는 방법, 중고차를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 생각과 다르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중고차를 잘 사는 방법은 우선은 시세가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다가갔을 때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시세를 그때에 맞춰서 시세를 파악하시는 것을 훈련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세를 모르고 그냥 다가갔을 때는 바가지를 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언제나 시세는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요. 본인 취향에 맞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평균적인 단가를 내셔야 돼요. 제일 높은 거 빼고 제일 낮은 거 빼고 평균적으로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정해진 그쪽 라인을 참고로 해서 시세를 내는 것을 기본으로 해서 시세를 아신 상태에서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습니다. 꼭 시세를 아시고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잘 사는 방법 중에서 첫 번째, 저는 무조건 차종을 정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우선은 차종이 정해져야 그 다음이 있습니다. 사람 얼굴 다르듯이 브랜드도 다르고 그 다음에 차종도 다릅니다. 경차부터 시작해서 대형차까지 있고요. SUV까지 있습니다. 화물차도 있죠. 각 차종마다 본인이 필요로 하는 용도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차종을 크게 나누시는 것도 좋지만 차명으로 딱 나누시는 것도 좋습니다. 내가 스파크나 경차를 보러 와서 갑자기 생뚱맞게 대형차를 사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실 경우에 제일 큰 사고를 많이 치세요. 왜냐하면 시세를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차가 변동이 된다. 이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차종을 딱 명확하게 정하고 나서 중고차를 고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인의 예산에 맞춰서 사셔야죠. 본인이 예산이 1,000만 원인데 2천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 볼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1,000만 원대의 차량을 보시면 돼요. 예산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중고차를 구매할 때 낮게 사시는 분보다 무리하시는 분들을 훨씬 많이 봅니다. 이왕 사는 거 있으면 좋지, 짧으면 좋지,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산보다 좀 높게 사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절대적으로 본인에 맞는 예산에 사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1,000만 원의 예산이 있다고 해서 1,000만 원짜리 차량을 보시면 안 됩니다. 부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어요.
그런 비용들을 빼야 되기 때문에 보통 150만원 전후, 1000만원일 경우에 보험료 빼고 그 정도 밑으로 된 차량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산에 맞춰서 차량을 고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색상이 있죠. 본인이 원하는 색깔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검정색을 원하는데 생뚱맞게 은색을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계속 검정색에 대한 시세를 보시고요. 검정색 차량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 때도 웬만하면 검정색을 사세요. 본인이 원하는 색깔을 사야 후회도 안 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옵션이 있죠. 본인이 원하는 옵션도 있습니다. 완전 풀옵션을 너무 원하지 마시고요. 정말 필요한 옵션만 추리고 추려서 그 부분을 취하시면 됩니다. 만약 같은 가격에 옵션이 많이 들어있는 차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옵션이 많이 들어있는 차를 사시면 되죠. 그렇지만 절대로 차는 옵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없는 차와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할 리가 없습니다. 차주들도 뻔히 알기 때문에 본인이 필요하고 쓰는 옵션, 안 쓰는 거는 필요 없습니다. 그런 옵션 위주로 정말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것만 취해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사고 여부 있지 않습니까? 사고도 어느 정도까지냐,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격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사고가 있고 없고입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고의 범주를 어디까지를 내가 허용하겠냐, 요것도 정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로수도 중요합니다. 키로수가 많고 적고에 따라서 가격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내 예산이 한정적인 가운데서 키로수까지 좋은 차량을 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로수도 굉장히 유동성을 갖고 좀 범위를 넓혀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잘 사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당연히 시세를 어느 정도 파악한 상태에서 다가가셔야 됩니다. 이런 전제가 꼭 필요해요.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리는 6가지 정도만 잘 믹스를 하시면은 굉장히 중고차를 잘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성능 기록부가 아주 잘 나와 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만큼 혜택을 보시면서 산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씩 수리하시면서 타시면은 오래 잘 탈 수 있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6가지 참고하셔서 중고차를 잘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